안녕하세요, 복덩이에요. 백화점에 갔더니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가득했습니다. 곳곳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으니 마음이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이브에 다녀온 서울 드래곤시티 이비스 스타일입니다. 여긴 특이하게 화장실과 샤워실이 분리되어 있었어요. 제가 예약한 방은 슈피리어 더블룸입니다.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는 건 살짝 어색했지만 쓰다 보니 또 적응이 됐습니다. 구 층 한강뷰를 배정받아서 완전 신났었죠. 어메니티는 그냥 평범한 것이었고 여긴 특이하게 샤워 가운이 없었어요. 칫솔 치약은 일 층에서 기부금을 내고 구입하시면 됩니다. 방 인테리어는 좀 특이한 듯 했습니다. 그래도 위치가 용산이고 한강이 보이는 city view 호텔이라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운동 가기 전에 헬스장 카드를 따로 받아가시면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로비 사진입니다. 드래곤시티 이비스 복도는 방이 다닥다닥 붙어 있었습니다. 드디어 조식 시간인데요. 가급적이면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이전에 가시는 게 사람도 덜 붐비고 좋더라고요. 조식치고는 종류가 많은 편이어서 다 못 먹고 왔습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 있게 하룻밤 자고 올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 호텔 체크아웃을 하고 들른 곳은 서울식물원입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오천 원인데요. 제법 볼거리가 많았어요. 그 중에서도 아열대 식물이 있는 온실 코너가 제일 좋았습니다. 요즘같이 추울 때는 실내 데이트도 즐기기에 좋은 곳 같습니다. 온실이다 보니 내부가 살짝 습하고 더운 편이라 겨울 데이트로 좋았어요. 또 곳곳에 크리스마스라고 예쁜 장식들도 되어 있었어요. 식물들이 잘 관리되어 있어서 아이들 공부하기에도 좋은 곳 같네요. 나오는 길에는 근처에 있는 양촌 향교에 들렀습니다. 서울에 있는 유일한 향교라고 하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에 규모는 작지만 근처에 궁산 땅굴과 겸재정선미술관도 있습니다. 추운 겨울에 제대로 강서구 탐방을 했습니다. 근처에 주차할 곳은 따로 없습니다. 십 분 정도 둘러보기에 괜찮은 곳인 것 같았어요. 다음은 겸재정선미술관입니다. 입장료는 천 원을 내고 들어갔고요. 주차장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직원분들이 모두 친절하셨는데 궁산 땅굴을 가보라고 꼭 추천을 해주셨어요. 이 층은 상설전으로 운영하고 일 층, 삼 층에서는 민화 전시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궁산 땅굴입니다.
강서구 탐방을 마치고 다음날 마라탕을 먹으러 짝꿍과 함께 갔는데요. 저는 계란밥과 꿔바로우 조합을 가장 좋아합니다. 크리스마스에 마라탕을 온 커플이라니. 그렇지만 늘 먹을 것이 있어서 감사한 하루였습니다. 다른 집보다 마라탕이 좀 저렴했습니다. 그럼 한 주간도 즐겁게 보내세요.